이 뭐 계속 2화 3화이겠지만 제가 한쪽은 좀 민주당의 청년위원장이시고 또 한쪽은 평통의 청년위원장이시니까 청년 정책을 제가 안 물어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참 우리 정 위원장한테 미안하지만 또 민주당 얘기를 꺼낼 수밖에 없는데 오영훈 지사는 민주당 지사로 봐야죠. 어쨌든 간에. 자, 뭐 제가 단독으로 썼긴 했지만, 예, 제주항공 청탁, 채용 청탁 그거 하고 그 다음에 또 오영훈 지사 그 고위관리 신용보증재단, 예, 그 논란, 예. 근데 이게 뭐 정치적으로 뭐 논란이 문제가 아니고 청년들한테 상당히 그 타격감, 뒤통수를 쳤다 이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데, 자, 오영훈 지사에 대한 청년 정책, 그 다음에 그걸 바라보는 민주당에서 청년위원장으로서 바라보는 현재 정책에 대해서, 청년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일단 지금 오영훈 지사님의 청년 정책은 뭐 여러 가지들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청년 정책이 저도 예전에 이제 제주도에서 처음에 운영했던 원탁회의, 청년 원탁회의 그 일기 멤버로 참여를 했었는데 청년 정책이 이렇게 눈에 보여지는 어떤 성과를 내기가 상당히 쉽지는 않다는 거를 저도 많이 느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는 청년 정책들이 아직은 눈에 보이는 성과들이 없지만은 그래도 이제 점점 해 나가면서 성과들을 낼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대표적인 정책이 이제 제주형 청년 보장제, 그리고 제주 청년 이어 드림, 뭐 이런 정책들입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작년 24년도에 약 2천여 명의 이제 청년들이 정책 상담을 한 것으로 좀 성과가 나타났고요. 그리고 오영훈 지사님도 하는 어떤 행보들을 보면 청년들에 대한 관심과 청년 정책에 대한 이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행보가 상당히 눈에 띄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좀 저희가 뭐 민주당 입장에서도 지금 오 지사님이 뭐 아직 큰 성과가 없더라도 이제 이런 과정들을 겪어 나가면서 청년들의 관심을 계속 가지고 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잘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제가 드린 질문에 대해서는 답을 안 하셨습니다.
아, 그 부분은 네.
아, 예. 자, 이분 이쪽을 묻겠습니다.
<laughs>
예.
제가 말한 그 내용 뭔지 아시겠죠?
지금 제주항공 채용 청탁 문제에 대해서 지금
예, 하고 예, 청년들한테 뒤통수를 줬다는 예, 예, 예.
쳤다 뭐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 대답을 피해서 저한테 토스가 된 건가요?
역시, 역시 장난 아니십니다.
<laughs> 전 어디 토스할 곳은 없고요.
<laughs>
<laughs> 그렇다면 제가
예.
오지사님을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아니면 제주 지역 사회를 말씀을 드려야 될까요?
아, 뭐 우리 위원장님 말씀.
이게 제주항공 채용 청탁의 문제가 오지사님의 문제만 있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분명 제주 지역 사회 문제라고 저는 또 보여지고요.
음, 음,
또 이를 또 잘못된 거를 또 끊어낼 수 있는 게 또 오지사님이었을 텐데 또 그게 이어가지는 부분이 저는 또 청년들에게 실망감을 표했다라는 부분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좀 은둔형 청년들 많잖아요.
음,
그런 친구들에게 조금 더 기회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는 은둔형 친구들이 지금 가장 제주 지역 청년 사업에서 가장 살펴봐야 될 일이고 우리 지역 사회가 함께 같이 들어가야 할 일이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음. 그 청년 정책 보면 아까 전에 운동량 얘기했는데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이런 친구들이 우선권이 주어지지 운동형 친구들, 고만 있는 친구들에서 도움이 되는 정책이 추진이 안 되고 있어요.
그럼요.
예, 지금 뭐 은둔형 청년 관련해서 정말 사회적 이슈고 지금 김지은 위원장님이 정말 잘 말씀해 주셨는데 정책적인 어떤 이런 지원들을 하려고 많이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음, 음,
근데 실질적으로 이런 그 은둔형 청년들이 이런 그 문턱을 넘어서 이제 그런 정책들을 혜택을 받기가 쉽지는 않고요. 이거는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뭐 단기간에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기보다는 중장기적으로 계속 정책적인 어떤 그 예산과 어떤 그런 것들을 투입하면서 좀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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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제가 알기로 김한규 의원님 그때 국회 계셨을 때 두 분이 그 청년 정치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하는 걸 제가 봤거든요.
예.
혹시 뭐 김한규 의원님이라든지 더불어민주당에서 청년 정책에 좀 기억나는 게 있으면.
저희 그 김한규 의원님, 김한규 도당위원장님이 청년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습니다.
음, 음, 음,
뭐 대표적인 공약 중 하나가 뭐 지금 스타트업 파크를 좀 조성을 하고 싶어 하시는데 이게 제주 청년들이 지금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제주를 떠나서 이제 육지로 많이 가는 것이 문제인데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양질의 일자리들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고 이런 정책뿐만이 아니고 이제 저희 김한규 의원님하고 얘기를 좀 하다 보면 제주의 미래, 뭐 이제 청년들, 뭐 제주가 먹고 살 것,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많고, 그거를 이제 본인이 지금 이 제주 지역의 국회의원으로 있을 때 좀 어떤 비전들을 만들어 놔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고, 저한테도 그런 미션을 많이 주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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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먹거리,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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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쉽지 않은 미션이기 때문에 이것도 좀 장기적으로 가져갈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생각 많이 하고 계시죠? 예.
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청년위원장님이시니까 많이 생각하시라고 생각하는데, 예, 아까 민주당의 청년위원장님 말씀 청년 정책에 대해서 물어봤고, 자, 평통의 청년위원장이시니까
<laughs>
네.
평통의 청년 정책이나 청년 뭐 이슈 이거 다루는 게 뭐가 있죠?
뭐 청년 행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청년들을 되게 우선시하고요. 그리고 많이 여기 그 민주평통의 이제 임기에 많이 뽑으려고도 한다고 이제 사무처에서는 얘기하고 있고요.
음, 음, 음.
청년들이 이제 저희가 고등학교 친구들도 그렇고 대학교 친구들도 그렇고 남북 통일에 대한 관심이 전혀 이제는 사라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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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남북 통일에 관련한 사업들을 청년 정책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오늘은 뭐 청년위원장 두 분을 모시고 제가 갑자기 질문을 드려갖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향후 두 번째 2화에서는 청년 정책에 대해서 심도 있게 다루는 걸로 하고, 자, 마지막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네.
대한민국의 여당은, 먼저 대통령이 있고 없고 간에 어떤 현재는 여당은 국민의힘입니다. 그런데 제주에서는 20년, 24년간 여당은 더불어민주당입니다. 근데 더불어민주당이 그렇게 오랫동안 장기 집권하면서 제주도에서 잘한 게 뭐냐는 비판도 상당히 많습니다. 어떻게 보시는지. 네, 민주당 청년위원장이 아니고 민주당 당원으로서. 예.
아, 예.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laughs> 예.
예. <laughs> 지금 민주당 그 도지사가 된 건 이번이 처음이고, 아까 말씀 주셨다시피 지금 민주당 도의회가 이제 민주당 의원님들이 상당히 많고 지금 도지사님도 민주당이신데, 뭐 같은 편이라고 해서 이제 밀어주고 그런 분위기는 아닌 거를 다들 알고 계실 거고, 예, 뭐 저희 지금 제주도의회 같은 경우는 도의원님들도 되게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고, 도지사님도 되게 열심히 하고 계시고, 근데 이제 같은 당이라고 해서 뭐 도지사님이 하려고 하는 거를 무조건적으로 밀어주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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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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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뭐 이제 확실히 의회에서 도와줘야 될 부분들은 이제 도의원님들이 도와주시고, 근데 이제 조금 견제를 해야 될 부분들이 있으면 견제를 하고 지금 그렇게 잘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음,
대표적으로 지금 도정의 주요 공약 중에 그 그린 수소 사업을 보면 도정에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자 하고 의회에서도 이 그린 수소 관련해서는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조언도 아끼지 않고 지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견제 할 예들은 되게 많은데 최근에도 어쨌든 뭐 예산 같은 부분도 이게 조금 민감한 부분이긴 하지만 뭐 무조건적으로 도의 어떤 그런 증액이나 추경을 지금 동의하지는 않고 있기 때문에 도의원 분들도 이제 어떤 근거를 가지고 확실한 어떤 이거를 추진해야 되는 그 명분이 있으면은 도와주지만 그렇지 않으면 좀 제동을 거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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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음, 음.
예.
예. 갑작스런 질문. 어, 대본이 없으니까. 예. 의회에서 오영훈 지사님이 버럭을 했습니다. 제주 대표적 대의기관인 도의회 본회의에서.
예. 예.
그거 어떻게 보셨는지.
그러니까 오영훈 지사님도 예전에 도의원 출신이시고 워낙 도의회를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뭐 이제 본인 스스로도 이제 본인은 의회주의자라는 얘기도 좀 하셨었는데, 그때 당시 상황에서는 조금 참을 수 있지 않았었나, 이제 조금 아쉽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조금 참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예, 그래도 이제 끝나고 나서 서로 또 이제 화해하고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더불어민주당 잘하고 있습니까?
네. 더불어민주당, 어디 더불어민주당입니까?
제주도요. <laughs>
<laughs> 지금 제주도의회, 저는 오늘 이제 제주도의회를 이제 매일같이 가잖아요.
예, 예.
근데 가면은 이제 11대, 1대부터 이제 걸려있는 사진들을 봅니다.
음, 음,
도의회 의원님들을요. 근데 11대를 보면 47명 중에 저희 31분이 더불어민주당, 고작 5분이 국민의힘, 그리고 그 외에 교육위원님이라든지 이제 다른 당에 소속되어 있는 분들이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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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 12대도 마찬가지죠.
음.
저희 국민의힘이 언론에서도 한번 비춘 적이 있는데 12대 후반기 특위에 국민의힘 0명 들어갔다.
네.
이런 부분도 있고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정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지만 그렇다로 보여지는 게 언론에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음,
근데 저는 아까 전에 우리 이재명 후보님이 선거 당시에도 주인 노릇을 당당히 하셨냐 이 부분을 말한 그 의미는요.
음,
제주도는 학연, 지연, 그리고 괸당 문화가 상당히 넘쳐납니다.
음,
그래서 제주도민이 제주도의 주인 노릇을 당당히 하셨으면 하는 차원에서 그런 말씀을 드린 거였어요. 그러니까 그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일단 주인은 나다라는 인식을 시켜야 하는 건데 당을 보는 것이 아니라 도민을 쳐다보게 만드셔야 하는 건데 이게 투표권자를 쳐다볼 수 없는 시스템이 지금 제주도에서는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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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기울어지지 않게 정말 조금은 함께 갈 수 있는 구조가 되었으면 하는 게 저희 가장 큰 바람입니다.
음. 자, 똑같은 질문 드리겠습니다. 대의기관에서 도지사가, 제주도 행정수장인 도지사가 제주 대표적 대의기관인 도의회, 도의원을 상대로 버럭했던 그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예. 솔직한 개인적인 의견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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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솔직히 사람인지라 이게 감정이 표출이 된다고 보여집니다.
음,
근데 당연히 그 자리에 위치에 있으신 분은 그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는 것도 정말 숙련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요.
음, 음, 음,
그렇지만 사람의 감정은 이게 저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항상 좋지만 제가 아닌 거라고 강하게 정의롭게 싸우거나 뭔가 나의 의견을 강하게 어필할 때는 저의 목소리도 커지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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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항상 조용하지만 않다는 것도 저 자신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리고 도지사님이 요즘엔 좀 많이 캄 다운 되신 것 같아서 예.
예, 예, 예. 음, 음, 음. 요즘 깜짝 놀랐어요. 어휴, 완전 많이 변했습니다.
네.
차분해지시고. 예.
제가 뭐 목소리를 안 높이는 사람이라면 강하게 비판할 수 있는데 저도 그런 사람이기에 <laughs> 아직 부족한 사람이기에 그 말씀은 깊이는 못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어쨌든 간에 제1화 이렇게 정현철 위원장님하고 김지은 위원장님 모시고 진짜 평화로운, 전 뭐 썰전에 설전, 제주판 설전했는데 전 혹시 긴장 많이 했습니다. 어제만 해도 이 두 분이 친하신 분인데 혹시 이것 때문에 싸우지 않을까 했는데 아유, 역시 냉철한 이성이 있기에 예, 뜨거운 감성을 이겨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1화 너무 뜻깊게 마무리된 것 같고 2화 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예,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